자, 오늘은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공개 도면을 가지고 모델링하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사용할 프로그램은 퓨전 삼백육십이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여러분들은 에이치알디넷에서 받으실 수 있는 공개 배포 도면을 가지고 모델링 연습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오늘 해볼 건 일 번 공개 도면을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볼 거고요. 퓨전 삼백육십은 제일 기초 기능들을 활용해서 바로 직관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은 도면을 보시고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될 것은 어디를 잡고 그려야 될 건지 그걸 먼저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일단 이 도면은 기본적으로 기계 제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기본적으로 캐드를 조금 배우셔야 되고요. 캐드를 활용한 스케치를 캐드 기반의 쓰리디 모델링 툴인 퓨전 삼백육십을 활용해서 진행을 하시게 될 겁니다. 제일 첫 번째로 저희가 잡고 그려야 될 스케치는 가장 첫 번째로는 삼 차원의 형상을 보시고 이 삼 차원이 제일 직관적으로 돌출될 때 이 형상이 만들어지는 스케치를 잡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지금 일, 이 번 스케치의 일 번 파트를 보시면 top view가 지금 제일 적합하다고 확인이 되시겠죠. 그럼 이 top view를 가지고 바로 스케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의 Create 환경에 Solid Modeling Create 환경입니다. 거기에 두 번째 Create Sketch를 가지고 바닥을 먼저 잡는 게 좋겠죠. 도면에서는 top view지만 저희는 이거를 똑같이 오른쪽 상단의 view cube가 top을 바라보게끔 선택을 하셔야 똑같이 스케치를 진행하실 수 있고요. 지금 이 형상을 보니까 바로 여기 끝에 동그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알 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중심점을 잡아서 스케치를 그리실 때는 여기에는 이 중앙에 중심점을 늘 잡고 같이 스케치해 주시는 게 제일 적합해요. 그래서 Create의 서클 그리고 Center Diameter Circle 중심점을 잡고 먼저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보드에 있는 단축키 D, Create의 하단에 Sketch Dimension이라는 항목으로 치수를 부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치수 부여하는 방법은 지금처럼 이렇게 나중에 부여하는 방법도 있지만 처음에 애초에 스케치를 하실 때 직접 부여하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 십이라는 치수는 반지름의 치수이기 때문에 저희는 파이를 그리고 있어서 파이는 이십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형상들은 전부 이제부터 편하게 라인으로 먼저 형상감을 잡아주면서 스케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Create에 있는 라인, 라인으로 이렇게 중심점에 스냅을 걸어보면 이렇게 내비게이션처럼 모드를 지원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스냅 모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걸 같이 활용을 해서 스케치를 일단 먼저 편하게 그려주시면 훨씬 빠르게 형상을 만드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속 조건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공부를 하셔야겠죠. 적합한 구속 조건을 통해서 이 형상의 스케치가 전체가 이제 구속이 완벽하게 백 퍼센트 걸리면 검정색으로 스케치가 완성이 되는데요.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Horizontal vertical이라는 구속 조건으로 여기는 탄젠트 구속 조건이 걸려 있는데 여기가 뭔가 빠져있죠. 그래서 수평 수직에 대한 구속 조건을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나머지 치수들이 빠져있지만 여기에도 하나가 빠져있네요. 이렇게 주고 앞 뒤에 스케치의 구속이 빠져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부터 치수를 부여해가면서 거리에 대한 치수를 적용하면 완벽하게 구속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치수를 구속할 때 중심점에서부터 이쪽 안쪽 라인에서는 이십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쪽의 중심점과 여기에 있는 라인을 위로 올리셔서 이십 밀리미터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전체 치수를 봤을 때는 삼십팔 밀리미터가 되어 있는데 저희는 애초에 스케치 치수를 구속을 걸 때 스케치를 사용하는 이 중심점을 계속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중심점까지의 거리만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십만 빼면 되겠죠. 반지름의 십 값, 십 값이 빠지고 삼십팔이니까 이십팔에 대한 치수가 이쪽 양쪽 끝을 진행하면 전체 치수가 되겠네요. 그리고 스케치가 지금 보시면 완벽하게 구속이 걸려 있는데 이 상태로 Modify에 들어가셔서 트림이라는 기능으로 이쪽 안쪽의 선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신 다음 안쪽에 있는 이 사각형도 그려야겠죠. 편하게 그냥 라인으로 스케치를 진행해 볼게요. 라인으로 마음대로 일단은 스케치를 그려주시고요. 이 그린 스케치에 구속이 걸려야 되기 때문에 적합한 구속, 이 중심의 점이 원의 중심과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구속 조건에 있는 midpoint라는 구속 조건으로 이쪽의 라인과 중심점을 연결을 시켜서 치수가 완벽하게 서로 상반되게 바뀔 수 있도록 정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심점에 구속을 걸었기 때문에 이미 이쪽에 있는 라인의 치수는 이십 밀리미터라는 게 확정이 되어 있죠. 그러면 저는 높이만 정해주면 되겠네요. 팔 밀리미터 이쪽에 있는 선을 바로 잡으셔서 입력을 해주시면 완벽하게 스케치가 구속이 된 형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니시 스케치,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피니시 스케치를 눌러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피니시 스케치를 하고 나가신 다음에 이제부터는 간단하게 저희 직관적으로 extrude 기능 하나만 가지고 거의 모든 공개 배포 도면을 모델링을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extrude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rofiles라 그래서 select를 누르라고 하는데 저희는 가장 적합하게 누르시면 돼요. 대신 스케치의 프로파일을 두 개로 나눠놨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순서대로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가 B라고 되어 있는데 이 B는 쓰리디 프린터 운용 기능사 시험에서 공차값을 계산해서 A, B의 파트가 연결이 돼가지고 이 부분이 떨어져야 되니까 계산을 해서 치수를 넣어라 라는 소리로 인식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B는 A 두 번째 파트에 있는 어느 부분의 치수와 상관관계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있는 조립된 파트를 먼저 보신 다음에 지금 이 B는 여기 두께를 말하죠. 여기 두께와 조립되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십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으니 저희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밀리미터, 최대치 일 밀리미터 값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편하게 그 일 밀리미터 값으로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구 밀리미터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 구 밀리미터 계산을 하신 다음에 먼저 첫 번째 extrude를 완성하신 다음에 한 번 더 그냥 extrude를 해주시면 돼요. Extrude 또 누르고 편하게 바로 치수를 대입하시면 되겠죠. 전체가 이십삼, 이십삼 밀리미터 입력하시면 가장 직관적으로 먼저 완성이 되는 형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 나머지 것들을 볼게요. 첫 번째 파트가 여기가 지금 필렛이 말려 있고요. 이쪽에 필렛은 지금 치수가 안 보이죠. 그럼 이제 밑에 있는 주서를 확인하시면 돼요. 주서에는 도시되고 지시 없는 라운드는 알 삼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이쪽에 들어가는 이 엣지가 알 삼이 들어간다는 뜻이니까 Solid Modeling 파트에 modify 들어가시면 필렛이 있습니다. 필렛을 이쪽 엣지를 눌러서 삼 밀리미터 집어넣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너무 사각형이죠. 여기에 보면은 이 곱하기 알 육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이 곱하기라는 건 곱하라는 뜻이 아니고요. 똑같은 치수가 두 번 다른 공간에 들어간다는 뜻이니까 같은 치수가 어딘지 확인하신 다음에 똑같이 한 번 더 필렛으로 이번에도 면이 아니라 엣지를 잡고 선을 잡고 R값을 육으로 말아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형상을 한 번 더 보시면 밑에 chamfer 오라고 해서 씨 오 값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 안쪽 아래쪽에 있는 이 선을 가지고 modify의 chamfer를 집어넣어 주시면 지금 전체적인 형상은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서 빠진 건 안쪽에 있는 이 구멍이죠. 구멍을 그리실 때는 먼저 순서가 이쪽 형상의 solid body의 형상이 이 정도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으시면 좋아요. 왜냐면 지금 겉에 있는 이 알 육이라는 중심점과 안쪽에 있는 지금 지름의 육짜리의 이 알약 모양이 이걸 슬롯이라고 하는데 이 슬롯 모양이 중심점을 동일하게 쓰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면이 똑같은 형상으로 이루어져야 선생님께서는 이쪽을 잡고 여기에서 슬롯, center to center slot 중심점을 허공에 있지만 보이진 않아도 이렇게 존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알고 있냐면 solid body를 잡으면 그 body 면을 저희가 스케치하지 않았지만 스케치한 것처럼 잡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과 점과 아니면 원이면 원의 중심점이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걸 보이시죠? 그래서 create로 편하게 바로 스냅을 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면 거리값을 재지 않아도 바로 지름의 육짜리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구속 조건이 백 퍼센트 걸린 스케치도 얻으실 수 있겠죠. 피니시 스케치 하신 다음 바로 extrude. 자, extrude 외에는 다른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편하게 첫 번째 파트가 완성이 됩니다. 자, 첫 번째 파트 모델링이 끝나셨으면 먼저 export나 세이브를 해주셔야 되는데 퓨전 삼백육십은 기본적으로 클라우드 기반의 기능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업로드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export를 눌러서 세이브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컴퓨터에다 저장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타입은 시험에서는 총 두 가지로 저장을 하셔야 된다는 걸 기억을 꼭 해두시면 돼요. 기본 확장자와 공용 확장자, 스텝 파일과 에프 쓰리디라는 두 가지 확장자로 저장을 두 번 해주셔야 되고요. 이름은 수험번호와 underbar 파트 일이면 공일, 파트 이면 공이, 파트 삼면 공삼이 되겠네요. 편하게 저장을 해주신다는 점 잊지 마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일단은 헷갈리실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파트와 두 번째 파트가 겹치지 않게끔 새로운 디자인에서 진행하는 방법으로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새로운 디자인에서 진행하실 때는 상단에 있는 New Design이라고 하는 이 플러스 버튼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파일에 들어가시면 New Design이라는 항목이 하나 있습니다. 파일에 New Design이라는 항목을 누르셔서 새로운 창을 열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새로운 창을 열으셨으면 바로 이 두 번째 있는 스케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 두 번째 스케치를 진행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 스케치를 어딜 중심을 잡아서 그리는지도 또 중요해진다라는 거예요. 일단 여기는 중심이 똑같고요. 좌우 반전의 형상을 가지고 있네요. 그러면 빠르게 스케치를 하기 위해서 반절만 스케치를 하셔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미러라는 기능을 통해서 반절을 다시 복사를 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아니면은 편하게 라인으로 막 그려놓고 구속 조건을 대입해서 형상을 완성하는 방법도 있어요. 저는 후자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는 여기 중심이 맞아야 되니까 그냥 대충 먼저 선을 이렇게 위에다 그려주겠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먼저 직각으로 형상을 대충 그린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셔도 충분히 정리가 돼요. 그 다음 구속 조건을 집어넣어야겠죠. 일단 수평수직의 구속 조건으로 수평수직이 안 맞는 부분을 전부 펴주시고요. 중심이 안 맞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중심을 맞추기 위해서 Create에 있는 포인트 같은 것도 활용을 하실 수 있어요. 위쪽에 있는 이 선의 중심은 이런 식으로 midpoint라는 구속 조건으로 고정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중심을 이 중심점과 미리 맞춰두고 midpoint, 이 라인은 오리진의 중심점, 그 다음에 horizontal vertical이라는 수평 수직으로 이 점과 이 점 사이가 수직으로 쓸 수 있게끔 정리를 해주면 어느 정도 벌써 정리가 된다라는 소리죠. 아니라면 애초에 여기다가 지시선, 점선으로 이렇게 중심선을 그려두셔도 좋습니다. 그럼 이, 애초에 이 선이 서면 여기에 midpoint와 이쪽에 하단의 midpoint가 정렬이 되면서 전체 사이즈가 정리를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점은 coincident라는 점과 점을 붙이는 구속 조건으로 구속을 걸어도 아까와 똑같이 구속을 걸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구속이 조금 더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왜냐면 좌우 반전에 구속을 하나 걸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죠. 그럼 하단에 symmetry라는 구속 조건으로 여기 중심이 지금 맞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중심을 symmetry 구속으로 맞춰주겠습니다. 그럼 벌써 사이즈만 입력하면 완성이 되는 형상을 그렸고요. 치수를 보고 사이즈를 대입해 볼게요. 여기는 십오 밀리미터, 여기 높이는 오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오 밀리미터를 입력했을 때 좌우가 지금 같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이퀄이라는 구속 조건을 같이 줘서 여기에 사이즈가 같이 바뀔 수 있게끔 정렬을 해주셔도 편합니다. 그 다음에 치수를 더 입력해 볼게요. 얘는 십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에 두께는 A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있는 A는 이쪽 팔 밀리미터랑 상관관계가 당연히 있을 거고요. 그럼 팔 밀리미터보다 A가 작아야 되니까 저희는 칠 밀리미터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형상은 높이가 있겠죠. 전체 높이를 보시고 전체 높이가 삼십이니까 십오를 빼면 십오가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폭은 이십이네요. 그럼 벌써 이쪽도 스케치가 완벽하게 구속이 걸린 스케치로 완성이 되고요. 피니시 스케치를 통해서 나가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여기에 있는 R값들은 스케치에 있는 modify의 필렛으로 기능을 주셔도 되는데 이 필렛으로 주시는 것도 좋지만 기본적으로 이 필렛은 한 번에 하나씩밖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수정하실 때 애초에 이렇게 필렛을 주시면 지금 보시면 구속 조건이 완벽하게 걸려있던 것들이 풀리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위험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finish sketch를 하시고 그 후에 스케치를 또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먼저 extrude 팔 밀리미터를 create해서 진행을 해줄 거고요. Extrude 팔 밀리미터가 끝나면 양쪽 모서리를 R값을 이제서야 주시는 게 훨씬 안전하다는 소리겠죠. Fillet으로 이쪽과 이쪽을 오씩 말아줍니다. 그러면 형상이 벌써 거의 다 마무리됐는데 여기에 숫자, 본인의 수험번호를 각인해야겠죠. Create sketch로 이쪽에 스케치를 잡고 수험번호를 각인해줍니다. 텍스트로 텍스트 박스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험번호, 저는 여기 있는 공일과 똑같은 숫자로 입력을 해볼게요. 중심에다가 정렬을 해주시고 위치도 잡아서 이동이 되니까 천천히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finish sketch하고 바로 나가주시면 돼요. Extrude로 똑같이 각인을 할 건데 extrude는 profile이 하나면 하나가 자동으로 잡히게끔 되어 있어요. 스케치에서 텍스트로 그린 형상은 profile로 안 잡히기 때문에 따로 선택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각인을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일 밀리미터 그냥 시원하게 각인하셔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 정도면 충분히 각인이 이쁘게 잘 되고요. 자, 파트 이도 완성이 됐으니까 상단에서 save가 아닌 export로 에프 쓰리디 하나와 스텝 파일 하나로 저장을 먼저 해 주셔야 되겠죠. 영영 underbar 영이 번. 제가 수험번호를 공일로 새겼으니까 여기는 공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에프 쓰리디 하나 export, 스텝 파일 하나 export 해주시면 저장이 끝났습니다. 자, 그럼 파트 일, 파트 이의 모델링이 끝났으니까 왼쪽에 브라우저의 body 폴더를 먼저 열어주세요. Body 폴더를 열어놓은 상태로 조립이라는 assemble 항목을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component로 만들어야 되는데 저희가 작업하고 있는 이 body가 component로 변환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상단에 우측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Create Component from Bodies라는 항목이 있어요. 그럼 이 항목을 클릭을 해보시면 body가 component화 돼서 넘어갑니다. 이 body 하나와 파트 이의 Component from Bodies 똑같이 눌러서 두 개의 component가 생성되게끔 하시고요. 원하는 디자인을 잡으신 다음에 이 디자인에 있는 component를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카피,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복사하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붙여넣기 할 공간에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겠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Paste New 항목이 나오니까 붙여 넣어 주시면 충분히 잘 붙여 넣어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형상이 서로 조립이 돼야 되는데 이 상태로 그냥 나가시면 절대 안 되고요. 붙여 넣으실 때도 애초에 이렇게 붙여 넣으실 때 이런 항목이 떠요. 이동 tool이 뜨는데 여기에서 마음대로 임의로 이동을 하시는 게 절대 아니라는 소리겠죠. Assembly라는 항목에 기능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assemble에 joint라는 항목으로 조립을 할 겁니다. 우선 assemble의 joint를 눌러보시면 기본적으로 simple mode라는 항목으로 조립하는 방법을 먼저 설명을 드릴 거예요. Simple mode는 내가 선택한 부위에 이 점이 다른 쪽에 선택한 그 부위의 점과 맞물리면서 조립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위를 잘 선택을 해야 조립이 된다는 소리도 있겠고요. 그럼 저희는 여기에서 이 관절에 완벽하게 맞물리는 중심을 잡고 싶지만 중심이 잡히지 않기 때문에 그럼 그럴 때는 여기에 있는 이런 모서리를 잡아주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여기 위 상단의 모서리를 잡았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면의 상단도 잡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돌아서 완벽하게 상단이 맞물리는 형상으로 조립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상단이 맞물리는 형상으로 조립이 되실 때 화살표를 눌렀을 때 이 화살표의 정확한 사이즈 밀리미터를 입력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 영 점 오씩 위로 올려주시면 충분히 처음에 계획했던 공차가 들어간, 그래서 처음에 일 밀리미터를 적용을 시킨 거겠죠. 이런 걸 편하게 계산을 하기 위해서 편하게 이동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중심쪽으로 우리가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할 거기 때문에 미리 출력 조건을 생각해서 이동을 어느 정도 시켜주셔도 충분하다는 소리겠죠.
아니면 여기서 이걸 이동하기 싫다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조인트의 팔레트가 나오는데 이 팔레트 포지션이 아닌 모션으로 들어가셔서 얘가 슬라이딩 해야 되기 때문에 슬라이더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좌우로 이동하게끔 조립도 가능합니다. 오케이 눌러보시면 여기 중심에 내가 조인트 포인트를 집었던 그 부분에 이렇게 슬라이더라는 아이콘이 들어가고요. 왼쪽에 브라우저에도 조인트라는 폴더가 생기게 됩니다. 이 폴더에서 슬라이더, 이 슬라이더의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어느 정도 이동을 시켜주신 다음에 파트 쓰리 모델링이 끝나게 됩니다. 왼쪽 상단에 파일도 눌러서 export, 이번에도 공일 underbar 이게 공삼 번이 되겠죠. 두 개로 저장이 되시면 충분히 작업이 완료가 되실 거예요. 자, 이 두 가지의 데이터를 이제 polygon 데이터로 변환을 해야 되는데요. 에스티엘 파일로 변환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브라우저 왼쪽 상단에 있는 unsaved라고 하는 이 큰 component를 가지고 변환을 시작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상단에 Save as 에스티엘을 누르셔서 기본적으로 변환을 하실 수 있고요. 여기 있는 Save as 에스티엘을 눌렀을 때 이 두 가지의 데이터가 한 번의 component 형상이 에스티엘 파일로 하나로 묶여서 변환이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오케이를 눌렀을 때 원하는 위치로 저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원하는 위치로 저장을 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원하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시게 될 텐데 지금 작업하고 있는 이 데이터가 바로 공일 underbar 네 번째 공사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사 데이터로 선생님께서 저장을 해주시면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여기까지가 일단은 퓨전 삼백육십을 활용한 모델링의 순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